Take off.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, please check it on the map.
<coughs> 아이고, 아이고. 자, 오늘 광산 탐험 좀 하겠습니다. 광산 탐험. 쭉 고도를 높이시면 여기 보시면 흙 무더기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도 그렇고, 어, 여기 위에도 그렇고. 자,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여기가 뭐 하던 데 가면 옛날 그 조그마한 광산들 그 하던 데입니다. 여기가 이 산 꼭대기에서 그 탄을 파냈어요. 그 흔히 말하는 그 당시에 말하는 쫄딱구덩이라고 하는 거였거든요. 쫄딱구덩이. 그 탄을 파고 그 폐석들을 이렇게 옆에다 쌓아놓은 거예요. 이게 그대로 막. 오, 너무 올라갔네. 자, 갱도 어디 입구가 보일지도 몰라요. 오, 잠깐만요. 갱도 입구가 안 보이네. 갱도 입구가 안 보여. 아하, 이런. 이 부근에 어디 갱도 입구 다 막아버렸는가 봐요. 이게 흔히 이렇게 하고 조그만 광산들, 그러니까 팔십 년대에 요런 광산들 해가지고 진짜 그 돈벌이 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었어요. 그 당시 진짜 흔히 하는 말로 개도 만 원짜리를 물고 다녔다고 하는 그런 곳이 태백이었습니다. 태백 정선 이쪽으로. 여기 밑에 또 하나 있었는데 좀 큰 데로 가볼게요. 어디 갔지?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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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면 쭉 가갖고 그냥 고도로 확 낮췄다가 큰일 났네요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전망을 보고 가야겠죠. 오, 좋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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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부근에도 어, 이런 건 폐석들 같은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 그냥 일반 돌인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. 잠깐 볼까요? 광산 폐석은 아니고 원래 지형이 이런 것 같아요. 아, 이 꼭대기에서 이렇게 가면 사실 거의 노천광산이다시피 했거든요. 이게 위에 산에 흙을 한꺼풀만 딱 벗겨 넘어 왜 또 탄이 있었다는 얘기예요. 고도를 한번 씩 낮춰볼까요?
오, 씨, 조심해야 돼요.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깜짝이야. 차가 갑자기 물을 탁 튀겨갖고 깜짝 놀랐습니다. <coughs> 잠깐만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 고개를 싹 들면 이 부분에 그 당시에는 그 아이빔이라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. 그런 것도 없고 오로지 그 갱목 나무들만 가지고 그, 그 굴을 받치면서 들어가고, 그러니까 사망사고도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, 그 당시에는. 근데 그렇게 위험한데도 일을 하는 이유가 뭐 막말로 벌어먹을 데도 없지만은 벌어먹을 데도 없지만은 임금이 굉장히 괜찮았어요. 제가 듣기로는 그 예전에 <clears throat> 강원 탄광 그, 그 일본말로 sicsama라 그러죠. 그 우리나라 말로 선산부라. 그 제일 막장에서 탄을 캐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 임금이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도지사보다도 더 높았습니다. 실제 농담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그랬어요. 도지사보다도 더 많이. 근데 그 당시 일을 얼마나 했냐면 한 달에 잘 쉬어야 하루에, 한 달에 잘 쉬어야 하루. 그러니까 일도 빡시게 했죠. 그 빡신 만큼 사람들이 벌어가지고 그걸 제작하는 게 보다도 또 돈도 많이 받으니까 흥청망청 쓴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. 여기야, 요 구덩이들이 전부 다 이 광산이 있었던 자리입니다. 오, 여기도 있을 거예요. 여기, 여기. 어, 가볼까요? 광산이 좀 남아서 구덩이가 좀 보일 것도 같은데, 여기서 캔 탄을 어디로 실어 날, 그 어떻게 실어 날랐, 날랐나 하면, 아, 보일라나? 여기서? 아, 여기. 저기 풍력 발전기들 쭉 서 있는 데 있잖아요. 여기. 유류를 해가지고 자미원역이었나? 아마 영월 쪽, 영월 정선 그, 그쪽 나가는 방향이 있어요. 신동인가? 아무튼 그쪽으로 그, 그 임도 같은 도로가 있었어요. 지금도 있습니다. 그 지금은 그 트레킹 코스로 이용을 하고 있지만은 아무튼 그쪽으로 트럭으로 다 실어 날랐어요. 여기서. 그래서 그 탄을 그쪽에 가서 보면 지금은 석항인가? 대한석탄공사 석항에 보면 그, 어, 뭐라 그러죠? 그 탄, 저탄장 그런 걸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.
여기도 지금 안 보이네. 여기 보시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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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약간 평평한 길 있잖아요. 요로, 요로, 요로. 요렇게 이게 전부 다 트럭들이 다니던 길이었을 거예요, 이게. 그래갖고 요로 탄을 다 실어 날랐습니다. 이쪽에서는. 그 여기 꼭대기 사람이 살았어요. 여기 밑에 보면 만항재 있는 그쪽에 그, 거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다니는 거예요, 일을. 날씨는 이렇게 위에는 좋은데 밑에는 미세먼지가 자욱합니다. 오, 이거 보세요. 청이 딱 쳐버리네. 와, 공기가 완전히 다르죠. 자, 이제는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은 관계로 착륙시키고 있습니다. <coughs> 아이고, 아이고 죽겠네. <coughs> 아유, 죽겠습니다. 여러분 감기 걸리 조심하세요. 감기 걸리면, 특히 목감기 걸리면 환장합니다. 말도 못하고, 아, 말은 다 하는구나. 말을 하는데 입은 아프, 아, 목은 아프지요. 상대방은 알아듣도 못하죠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Landing.